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점입가경 전시에 참여하는 지민석 작가입니다. 저는 한국화 기반으로 퍼포먼스, 비디오, 페인팅, 설치 등의 매체를 이제 혼합적으로 다뤄서 창작하고 있는 현대미술 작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점입가경 전시 참여하는 동양화 작가 마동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주로 나무라는 대상을 먹이라는 매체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전시에 참여하는 시각예술가 김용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역과 시대 그리고 사회상에 따라 변화하는 자연관을 기반으로 현 시점에서 인간과 자연이 어떠한 관계 맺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작업으로 진행하고 프로젝트로 풀어내고 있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이제 동문이자 동료 작가로서 자연이라는 큰 매체를 이제 다루는 작업을 하면서 이제 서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이제 각자 색깔은 달라도 같이 전시를 만들게 되면 잘 어우러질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많이 오고 가다가 본격적으로는 이제 김용원 작가 전시 갔다 밥을 먹으면서 우리가 제대로 전시를 만들어 보자라고 얘기가 나왔고, 그걸 기획을 해서 여기 오재미동 갤러리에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점입가경이라는 타이틀로 김용원, 마동원, 지민석 세 작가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점입가경은 평소에 많이 쓰는 사자성어이지만 그 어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좀 드문 것 같아요. 점입가경이라는 말은 위진남북조 시대의 화가이자 예술철학자인 고계지라는 사람의 일화에서 나왔습니다. 고계지는 어릴 때부터 사탕수수를 즐겨 먹었고 사탕수수를 먹으면서 단맛이 점입가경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고계지는 형신론과 전신론이라는 동양예술의 중요한 이론을 주장한 인물입니다. 형신론은 예술작품에는 형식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전신론은 위에 형신론에서 이야기하는 정신적인 것을 제대로 전하는 것이 진정한 예술작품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고개지는 정신의 문제에 집중을 했고 예술작품에서 우리가 미학적으로 느낄 수 있는 정신이라는 것은 창작하는 사람 그리고 또 감상하는 사람 모두가 어떤 경지에 닿게 합니다. 점입가경의 경은 바로 이 경지를 뜻하는 것이고요. 전시 제목 점입가경은 고개지가 한 말인 만큼 작품의 형으로 나타나는 신을 느끼고 이를 통해서 대상에 들어갈수록 점점 미적 본체와 그 무한의 정신세계의 경지로 다가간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전시 제목은 이러한 의미의 점입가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시의 작품들은 귀납적 관점, 연역적 관점, 귀납적, 연역적 혼재된 성격을 갖는데요. 마동원 작가 같은 경우는 나무들을 세세하게 관찰하고 표현한다는 점에서 귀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김용원 작가 같은 경우는 자신의 마음속에 일어난 표상적인 자연을 표현한다는 점에서 연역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민석 작가는 객관적 관찰과 마음속 추상을 함께 표현한다는 점에서 귀납적, 연역적 성격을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점입가경에서 선보이는 작업은 The Reflection of Inner Side, 무등산이라는 작업입니다. 해당 작업은 당시 역사적인 관점을 지니고 있는 특정 자연이 현대의 시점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비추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본인의 시각을 담아낸 작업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관점으로 자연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인간이 자연을 바라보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존재하지만 그중 하나는 그 나라와 지역의 자연관을 토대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동양의 대표적인 자연관 중 하나는 바로 산수라고 할 수 있겠죠. 동양의 산수는 숭고하고 무한한 자연의 미학적 관점을 지니고 있지만 해당 지역의 땅과 자연의 역사적인 기록들을 살펴보면 단순히 그 부분만을 바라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와 시대가 변화하면서 산수의 모습도 그리고 산수를 바라보는 인간의 시각 또한 변화하고 있는 것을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테크놀로지의 발달은 우리의 시각의 변화를 창출하기도 하면서 우리는 언제든지 원하는 이미지를 발견하고 재생산할 수 있는 시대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발달은 그 실제를 과연 온전하게 담아낼 수 있을까요? 기술의 발전은 사물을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담아내기에 적합할 수 있으나 그만큼 빠르게 왜곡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즉, 다양한 테크놀로지가 만연한 현대사회에서 이 테크놀로지라는 것으로 인해 원래 가지고 있던 산수의 의미가 변화 또는 모순이 되어 때로는 그것이 충돌하여 드러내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라는 사람은 어떠한 관점으로 거주지역의 산수를 바라볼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과거의 관습과 이념이라는 좁은 틈을 통해서만 대상을 바라보게 된다면 더 넓은 이면의 것을 자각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실제한 대상의 탐색에 열중하여 정작 그것이 반사되어 왜곡되는 부분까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부분이야말로 또 다른 이면으로서 대상을 드러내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즉, 현대의 산수를 읽어내기 위해 마치 수학의 공식처럼 과거의 이론과 풍습에 끼워 맞추어 바라보는 것이 아닌 과거와 현대의 접점에서 바라본 산수의 반영을 통해 스스로의 시각으로 기록하면서 무한의 시공간으로 다시 나아가고자 하였습니다. 저는 초창기에는 아시아 지역에서 그리고 이후에는 유럽과 최근에는 미국에서 residency를 진행하며 다양한 나라와 지역에서 프로젝트와 전시를 통해 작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최근 특정 지역의 장소에서 보여지는 생태학적 관점들을 기반으로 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나고 자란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체류하면서 리서치를 통해 진행하는 작업의 흐름은 확실히 조금 다른 흐름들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과 아시아 지역에서는 자연과 해당 지역의 역사에 관련된 이야기를 초점에 두어서 진행을 하였다면 최근 유럽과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은 자연과 해당 지역의 역사에 관련된 이야기가 기저에 깔려 있지만 자연 그 자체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비주얼 아티스트의 신분으로 살아가지만 동시에 국제 residency에 입주를 하게 되면 단기 이주자 또는 타 지역민으로서 다른 나라와 지역에 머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자연에 대한 리서치를 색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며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제 작업에도 중요한 흐름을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해당 기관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흥미롭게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제 고유의 정체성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새로운 곳에서 더 확장된 시야와 개념을 가져갈 수 있다는 이점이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작업을 통해 동양의 미학의 관점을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각 작가의 생활 환경과 시각에 따라 서로가 바라보고 표현하는 자연에 대한 관점이 다채로울 수 있다는 것을 본 전시를 통해 살펴볼 수 있는 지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선 올 한 해 씨앗을 뿌린 두 가지 프로젝트를 발전시켜서 내년에 국내외 전시를 통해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작년과 올해 아이슬란드 카틀라 지역을 기반으로 하였던 소실된 풍경을 애도하는 방법이라는 프로젝트의 첫 번째 이야기 이후에 이제 두 번째 프로젝트를 내년 국내 미술관 혹은 기관에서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 하반기에는 올 하반기 서울과 미국에서 선보였던 잃어버린 풍경의 반영 프로젝트를 국내외, 특히 미국에서 확장된 흐름으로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자연의 섭리 안에서 인간이 자연을 재단하려는 움직임이 개인적으로는 흥미롭게 다가오는데요. 그렇다면 나라는 인간은 그 움직임을 어떻게 기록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기록은 과연 다음 세대에게 유효한 존재가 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간이 만든 생태계에서 흔히 자연이라고 무심히 불리는 것들이 과연 얼마만큼이나 자연으로 올곧게 존재하는 것일까? 만약 올곧게 존재하는 자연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 자연의 조각들은 생태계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새롭게 존재해야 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선보이는 차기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고 특별하게 주목하지 않는 가로수 같은 나무들은 사실 꽤 오랜 시간을 머금고 있어요. 특히 나무의 표면이나 가지들이 뻗어나가는 모습에서 그 시간을 느끼고 그러다 보니 그게 한 인물의 초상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나무라는 대상에 흥미가 생겼고 그 축적된 시간이 만들어내는 모습을 어떻게 하면 한 화면에 담아낼 수 있을까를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종이 작업을 할 때는 한 폭에 담아내기 위해서 종이를 특수 처리하고 그 위에 조금 더 세밀하게 작업을 한다면은 천은 단일 작업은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천을 펼쳐놓고 천들의 질감이나 투명도에 따라 선정해서 서로가 어우러지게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종이 작업을 할 때는 전신사조하는 느낌이라면 천은 군상을 그리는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작업은 자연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을 대변해서 보여주는 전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전시를 본 후에 산이나 나무를 바라보면서 저희 전시가 떠오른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먹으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최근에는 나무의 형상도 많이 그리지만 그 껍질 표면에도 흥미가 많이 생겨서 그쪽으로 작업 방향을 잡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인전도 앞으로 계속해서 기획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첫 3인 전시다 보니까 새롭게 배운 부분들도 있어서 이런 부분 더 보완해서 또 재밌게 전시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번 작품들은 저의 마지막 개인전인 108 신중도에서 이어지는 프로젝트 작품들입니다. 108 신중도에서 저는 108개의 상표 상품들, 예를 들면 코카콜라, 스타벅스, 캠벨스프 같은 것들을 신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들을 문자화했는데요. 이번 전시에서 저는 제가 만든 문자를 이용하여 문자도를 만들었습니다. 작품에서 보이는 그 한자같이 생긴 문자들은 사실 모두 제가 만든 문자들인 것이죠. 문자 속에 제 마음속에서 일어난 자연의 모습을 그려내고 그 자연의 모습 속에 또 문자에 원렸던 상표 상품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는 실제 오브제, 이미지, 문자의 관계 속에서 자유롭게 노니며 유희하고 이에 관객을 초대하여 일상의 오브제들에 대해 새로운 시선을 불러냅니다. 해외나 한국이나 작가의 삶은 같은 것 같아요. 창작하고 전시하고 공모전 또는 지원금 신청하고 받고 그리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 등등. 하지만 해외에서 창작하고 발표하며 배운 것들은 여러 있습니다. 특히 문화, 언어, 국가 등의 구조를 벗어나서 우리 모든 인간은 동일한 것, 행복을 원한다는 것을 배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한 방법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것 또한 알았습니다. 해외에서 다른 구조에 속한 사람들의 행복을 얻기 위한 방법을 배운 것, 그리고 지금도 배워가고 있다는 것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한국화 작가로서 느낀 것도 있는데요. 외국인 동료 작가들에게 한국 작가들의 작품들을 보이면 그 장르나 재료가 한국화든 서양화든 조각이든 매체든 퍼포먼스든 모두 한국 미술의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한국 내에서 한국화라는 장르를 따로 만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모든 한국 미술을 한국의 느낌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연 어떠한 것이 한국 미술을 한국 미술로 보이게 하는 것인지 고민하면서 한국 특유의 미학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모든 것은 아름답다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입니다. 계속 창작, 공부, 일, 모든 삶의 행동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계속 전시를 하고 현재 활동 중인 한국과 멕시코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창작 발표하며 사람들과 제가 느끼는 행복과 아름다움을 공유하고 싶네요.
네, 이번 전시는 저희에게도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 전시입니다. 이 전시를 이렇게 이제 많은 관람객들이 볼 수 있는 공간인 ohzemidongGallery에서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저희가 풀어낼 작업에 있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